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식중독 예방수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학교 안에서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음식 먹기 전, 그리고 화장실 사용 후, 그리고 재채기 한 후에는 항상 손을 씻도록 합니다. 둘째, 식사도구는 항상 깨끗이 사용하도록 합니다. 셋째, 급식에서 이물질이나 상한 음식을 발견했을 때는 먹는 것을 중단하고 바로 선생님께 알리도록 합니다. 다음으로 학교 밖에서 여러분들이 지켜야 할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비위생적인 식품, 조리식품, 그리고 부정, 불량식품들은 먹지 않도록 합니다. 둘째, 식품은 유통기한, 원산지, 그리고 첨가물 등을 확인하고요. 어, 소세지, 우유, 아이스크림 등 냉장, 냉동식품들의 보관 상태를 확인하도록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꼭 지켜야 할 식중독 삼 대 요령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손 씻기. 항상 손은 깨끗이 씻도록 합니다. 둘째, 익혀 먹기. 모든 식품은 되도록이면 익혀 먹도록 하도록 합니다. 세 번째, 끓여 먹기. 우리가 마시는 물, 물은 항상 끓여서 먹도록 합니다. 이 식중독 삼 대 요령은 꼭 기억하고 잊지 않도록 하세요. 이상으로 선생님과 식중독 예방 안전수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상입니다.